자, 36번 보도록 할게요. 글의 순서 파악 문제였었고요. Anger and empathy, 분노와 공감, like matter and antimatter, 물질과 반물질처럼, 여기서 like는 전치사 뭐뭐처럼이죠. 물질과 반물질처럼 분노와 공감은 can exist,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In the same place, 같은 장소에 at the same time, 동시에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exist는 여러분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대표적인 무슨 동사다? 자동사입니다. 자동사는 뒤에 뭐가 달리잖아요? 목적어가 달릴 수가 없어요. 목적어가 달릴 수 없다라는 건 결국 뭘로도 만들 수가 없다? 얘는 수동으로도 만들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Be동사 플러스 pp로 쓸 수가 없습니다. 자, 2번 let one in, 하나를 들여보내면 and you have to let the other one, 그 다른 하나를 go, 보내야만 합니다. 3번 so, 그래서 when you shift, 네가 이동시켜요. A blamer, 그 비난자를 into empathy, 공감으로 이동을 시킬 때, 비난자를 공감 안으로 들여보낼 때 you stop, 당신은 멈춥니다. The person's angry ranting, 그 사람의 화가 난 폭언, 이러한 것들을 멈추게 됩니다. 그 사람의 분노에 찬 폭언을 멈추게 합니다. Dead in its tracks, 몹시 그 분노에 찬 폭언을 즉시 in its tracks, 즉시 멈추게 됩니다. 뭐 여기까지 보면요. 아무튼 분노와 공감은 같이 존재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내가 걔한테 화를 내면 공감이 들어갈 자리가 없고 공감을 하게 되면 분노가 들어올 자리가 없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4번 C를 볼게요. And 그리고 what about the person? 그 사람은 어떠한가요? 어떤 사람이요? Who is on the defensive? 그 방어하는 쪽에 있던 사람은 그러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위에는 이제 화를 내는 사람에 대한 얘기고 방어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Initially, 처음에 this human punching bag, 인간 punch bag, 이걸 우리가 우리 흔히 저기 인간 샌드백이라고 하죠. 두드려 맞는 사람. 이러한 인간 punch bag은요, punching bag은 is frustrated, 좌절을 합니다. 지금 여기 frustrated에 ed를 썼는데 ed를 쓴 이유는 여기 있는 인간 punching bag, 즉 이 사람이 그 좌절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ed를 쓴 겁니다. 이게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감정 동사는 그 감정이 받아주는 주체가 그 감정을 느끼면 be p.p. 수동으로 쓰고요. 불러일으키는 원인이면 ing를 씁니다. Because, 왜 좌절해요? No matter what he or she is trying to mirror outward. 자, 그들이요. Trying to mirror, 보여주려고 outward, 바깥으로 무엇을 보여주려고 한다 해도, 여기서 no matter what은 복합관계 대명사 사용했고 여기서 no matter what은 whatever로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이 whatever는요, 그 명사랑 부사의 역할을 둘 다 할 수가 있는데 그 부사로 쓰일 때 no matter what으로 바꿔 쓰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부사라고 했죠? 빼도 상관없어요.
무엇을 하려고 해도, 바깥으로 보여주려고 해도 the ignorant blamer, 그 무지한 비난자는 is blind to it, 그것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좌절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저기 있어서는 안 되는 그 학교에서 일진과 빵 셔틀 그 둘의 관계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 일진들이 엄청 막 빵 셔틀을 막 부려먹고 괴롭혀. 그래서 빵 셔틀 그 친구가 되는 그 가연 친구가 뭔가 하려고 이제 아, 안 되겠다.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라고 해서 뭔가 행동을 하려고 하지만 그 일진들은 그런 거 뭐 신경이나 씁니까? 내가 화가 나가지고 뭔가 행동을 했는데 걔네들은 뭐야 하고서 그냥 지나가 버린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좌절할 수밖에 없는 거죠. 6번 as a result, 그 결과 the person, 그 사람, 어떤 사람이요? who's under attack, 공격을 당하는 바로 그 사람, 그 사람은 is usually, 대체로 in a state of quiet, 조용한 상태에 있게 돼요. 그리고 barely, 간신히 controlled rage, 통제되고 있는 분노를 느끼게 됩니다. 통제되고 있는 분노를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쵸? 왜냐하면 내가 지금 막 엄청 공격을 당해서 스트레스 받고 있잖아. 하지만 내가 뭔가 이제 제스처를 했어. 뭔가 아, 나 화나 이렇게 했는데 그쪽에서 신경을 안 쓰니까 그 사람은 오히려 조용한 상태가 되는 거지. 그리고 자신의 분노를 통제하려고 하겠지. 왜냐하면 내가 괜히 화를 드러내가지고 저 아이의 기분을 나쁘게 했다가 내가 더 오히려 복수를 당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아, 제가 여러분 방금 전에 빵 셔틀이라고 했던 얘기는 그거는 그 친구들을 비하하려고 그런 게 아닙니다. 아, 쉽게 얘기하려고 한 거고요. 그 일진들, 그 1등 찐따들, 걔네들은 저는 1등 찐따들이라고 부릅니다. 일진들, 일진놀이 하는 1등 찐따들. 걔네가 못된 애들이에요. 우리 저기 괴롭힘 당하는 친구들, 그 친구들이 이제 저기 굉장히 힘든 친구들이고요. 여러분들이 주위에서 보시면 저기 도와주셔야 돼요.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가시면 안 됩니다. 뭐 나서 가지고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1등 찐따들이랑 붙어서 싸우라고 그런 건 아니지만 뭐 여러분들도 학교에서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 친구들에게 적어도 너가 혼자가 아니다 라는 거 정도는 인식을 심어줄 수가 있잖아요. 예. 저 1등 찐따들이 정말 못된 짓 하고 있는 거 우리도 다 안다. 그래서 너 혼자가 아니니까 우리가 뭐 이렇게 같이 뭐 쟤네들 어떻게 할 수는 있는 상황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때는 같이 위로의 말이라도 해주는 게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자, 아무튼 잠깐 얘기가 새 나갔는데 자, 7번 suddenly, 갑자기, 그리고 unexpectedly, 갑자기 뜻밖의 however. 자, however를 썼어요. however를 쓰면요. 이제 내용이 어떻게 돼요? 완전히 뒤집어진다는 얘기죠. 하지만 the blamer, 그 비난자가 know, 알아. 뭘 알아? Just how sad, 얼마나 슬펐을지, how angry, 얼마나 화가 났을지, how scared, 얼마나 겁먹었을지, how lonely, 얼마나 외로웠을지. 누가요? The defender, 그 방어자, 그 인간 punchbag의 역할을 했던 그 방어자가 feels, 이거 원래 sad, angry, scared, lonely 다 여기 feel 뒤에 있던 겁니다. 근데 이 how 때문에 앞으로 빠져나간 거예요. 자, 그럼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그 비난자가 알게 됐어. 그 방어자가 얼마나 슬프고 얼마나 화가 나고 얼마나 겁을 먹고 얼마나 외로웠을지 그것을 알게 돼. And 그리고 spontaneously 자연스럽게 turns into an ally 동맹자가 되어집니다. 갑자기 뜻밖에요. 상황이 반전이 일어났죠. 지금까지는 그 비난자가 나를 엄청 힘들게 했었는데 갑자기 얘가 나의 동맹이 돼버린대. 그래서 역접을 나타내는 역접의 연결부사 however가 들어간 거죠. 8번 When the defender 그 방어자가 feels understood 이해를 받을 때 공격을 당하던 애가 이해를 받아. 누구에 의해서? By the blamer 그 비난자에 의해서 이해를 받아요. And 그리고 that they 그들이 are on the same side 같은 편에 있을 때 there's nothing 아무것도 없습니다. No defend against 맞서서 방어할 것이 there's nothing 아무것도 없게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가로를 묶이고 앞에 있는 nothing 받아주겠죠? 당연하죠. 나를 괴롭히던 애가 어느 날부터 나와 친구가 되어줘. 나의 동맹이 되어줘. 그러면 내가 걔를 맞서서 방어할 게 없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좀 잘 보셔야 되는데 defender feels understood 할 때 이 feel에 걸리는 understood 요게 첫 번째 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that 있죠. 이 that 주어 동사도 역시나 이 feel에 있는 얘 이렇게 걸리는 것 같습니다. And 그래서 병렬 구조를 쓴 것 같고요. understood 1번, 그 다음에 that 주어 동사가 이제 2번으로 feel에 걸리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they는 앞에 있는 비난자를 받아주는 거고요. 자, 9번 The defender's wall 그 방어자의 벽과 and with it his unspoken rage and frustration 그가 입 밖에 내지 못한 분노와 좌절. 여기서 그는 이제 방어자죠. 그 방어자의 입 밖에 내지 못한 분노와 좌절은 disappears 사라지게 됩니다. 왜? 나를 엄청나게 괴롭히던 애가 어느 날부터 나와 친구가 되어줘. 그러면은 그게 엄청 그 효과가 극대화돼요. 나를 괴롭히던 애가 어느 날부터 나한테 되게 잘해주고 그 뭐지? 친절하면은 그 효과가 엄청 극대화된다고요. 걔에게 느끼는 감정이 뭔가 와 이제 친한 친구로 지내겠다 이게 아니고 막 걔한테 아, 나 이제 진짜 편하게 살 수 있겠다. 아, 진짜 고맙다. 막 이런 느낌이 든다고요. 그 얘기가 뒤에 나와요. 10번 The relief from no longer feeling fear or hatred toward the blamer 그 비난자를 향한 두려움과 증오의 감정이 더 이상 느껴지지 않는 것으로부터 오는 relief 그 안도감이요. Spontaneously 자연스럽게 trigger 밀려옵니다. 자, 뭘 밀려옵니까? A tremendous rush of gratitude 그 엄청난 감사의 북받침으로 밀려오게 됩니다. 날 괴롭히던 애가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않으니까. 이제는 그냥 아, 나 이제 편하겠다 이 정도가 아니고 쟤가 이제 내 친구가 되어주면 와, 정말 너무 고마운 거야, 걔한테. 막 걔한테 뭐 걔가 여태까지 나를 괴롭혔는데도 걔가 이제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않고 친구로 지내준다는 사실만으로도 걔를 위해서 뭐든지 막 다 해줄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여러분들 뭐 웹툰이나 아니면 드라마 같은 데서 보면은 그런 장면 주로 나오지 않나요? 그죠? 여기서 문법적으로 뭐 딱히 중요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해석 잘 하시면 되고요. And 그리고 miraculously 기적적으로 the person's quiet rage 그 사람의 조용한 분노는 turns into 뭘로 바뀌게 돼요? Forgiveness 용서로 바뀌게 돼. And 그리고 beyond that 그것을 넘어서 a willingness 기꺼이 하려는 의지가 됩니다. 뭘 하려는 의지요? To work toward solution 그 문제를 해결을 하는 것으로 향하는 일을 기꺼이 하려는 그 의지, 그러한 것들로 바뀌게 됩니다. 부정적인 감정이었던 게 순간적으로 이제는 긍정적 감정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뭐 그런 얘기였습니다. 전체 글의 내용은 나를 비난하던 나를 괴롭히던 애가 갑자기 내 동료가 되어지면 그 피해를 보던 인간 샌드백, punching bag의 역할을 하던 그 사람은 오히려 그 나를 괴롭히던 애에게 엄청난 감사함을 느끼고 걔한테 대해서 뭐든지 해주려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효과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근데 우리 그 1등 찐따들은 그런 걸 또 악용을 하죠. 뭐 그런 얘기였었고요. 지금 순서가요. 그 B 같은 경우는 이제 however 때문에 찾기가 쉬운데 B 뒤에 왜 A가 들어가느냐. 지금 그 B 맨 마지막에 보시면요. 그 입 밖에 내지 못한 그러한 좌절감이 사라진다고 했잖아요. 사라진다고 했고 A에서는 갑자기 그 증오와 두려움이었던 그것이 이제 안도감으로 바뀌는 거죠. 안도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라지고 그 감정이 이제 안도감으로 바뀌게 되는 이 과정에, 일련의 과정이 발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B 뒤에 A가 들어오는 걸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해석 많이 읽어보시고요. 단어 정리 잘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죠. 해석을 여러 번 읽어보세요. 여러분, 이거 어차피요. 3월 모의고사 이거 내신 시험에 들어가는 범위에 들어가는 학교들 많잖아요. 그럼 어차피 문제 유형 이렇게 똑같이 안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 유형에 나오든지 여러분들이 그거를 풀 수 있으려면 기본 내용이 확실하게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서 그냥 영어 분석만 띠띠띠 하고 이 정도면 됐어 하고 넘어가면은 절대 문제 변형됐을 때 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 내용을 반드시 확실하게 하시기 바랍니다.